어, 상당히 많이 잘 좋아졌고, 혹시 뭐 운동할 때 불편한 건 없죠?
네.
없고, 교정할 때 없었고, 이, 지금 여기 끝이 여기까지 좀 길러내야 되거든요.
네네, 네.
음, 지금 상태 뭐 지금 빠지고 나서도 아프진 않았고요.
네.
어, 좀 더 펴갖고 길러내 봐야겠어요. 그래도 조금 여기가 닿긴 닿는 것 같아요. 여기 딱딱하죠?
네.
그만큼 여기 압력을 많이 받.
아직 아직 완전히 이렇게 빠져나올 때까지는 조금 더 교정해야 돼요.
네, 그, 예, 교정을 해서 펴야 되고, 그리고 여기 지금 만져, 어머니 한번 만져보시겠어요? 여기? 단단하죠, 여기가.
네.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계속 이게 발, 이렇게 살이 밀린다는 얘기예요.
약간 굳은 살, 음.
그래서 밀려서 딱딱해지는 거거든요. 그만큼 이제 압력을 받으니까 항상 언제나 이제 좀 항상 체크를 해야죠. 발톱도 살짝 부러진 것 같아요.
네.
끝에. 그러니까 이게 아파요?
아니요.
그래서 여기를 보고 있었는데 진짜 발톱 여기 있어요.
네.
제일 더 끝에가 여기 보여요?
아, 네.
이제 우리가 했기 때문에 요 정도.
아, 방금 빼낸 거네요.
처음에 왔을 때는 운동 못 할까봐 걱정했었는데 양봉, 그쵸?
네.
여기 보여요? 발톱 여기 끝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
네.
이제 이거를 어, 요 끝이 우리 여기 요 발톱 여기 끝이 이렇게 나오듯이 이제 발톱 그때 휘어 있었잖아요.
얘가 나와야 돼요. 네. 네.
여기가 그 끝에서 안 보였던 부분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이게 이제 이렇게 나와줘야 돼요.
네.
그쵸? 이제 많이 이제 편해지고 운동하는데 이제 그 걱정 없으니까 이거 좀만 신경 써서 관리해주면은 괜찮을 거예요. 다 됐어요.
네.